자, 우리 한번 이렇게 인사합니다. 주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의 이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의 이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저도 여러분들을 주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제 팬데믹 상황이 종료가 되는 듯합니다. 이제 유튜브로 예배를 드리는 하나님의 백성들, 이제 예배의 자리로 향하여 함께 예배하는 귀한 역사가 나타나길 간절히 소망하면서 오늘도 함께 은혜의 시간 나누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한번 따라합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너희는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할렐루야.
아멘.
이제 거리에 많은 사람들이 예, 다녀도 또 시간을 통제하지 않는 이런 시간이 왔습니다. 서로 조심하면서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겐 기쁨의 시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마음껏 예배드릴 수 있고 마음껏 찬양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온 것 같습니다. 모든 것들이 회복돼서 정상적인 예배가 모든 교회마다 예배의 처소마다 믿음의 공동체마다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 저는 본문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 절로 십사 절을 말씀으로 해서 와서 밥 먹어라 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뭔가 열심히 일을 하다가 때를 놓쳐 식사 시간을 놓쳤거나 밥때가 되었는데 먹을 것이 없어서 굶고 있을 때 누군가가 따뜻한 밥상을 준비해 놓고 와서 밥을 먹으러 간다면 얼마나 기쁜 소식일까요? 어렸을 때 모습입니다. 화전민의 아들로 태어나서 먹을 것이 별로 없었죠. 뭐 대식구가 살았어요. 근데 우리 식구는 할아버지하고 같이 살면서 어렸을 때부터 각자 나이가 한 여섯, 일곱 살 정도 되면 그때부터 각자에게 주어진 일과에 있었, 일, 맡겨진 일이 있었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그때부터 시작되는 할아버지의 명령에 따라서 움직이는 초등학교, 그때는 국민학교죠. 국민학교 입학할 때 나이가 되었을 때 내게 맡겨진 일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텃밭에 있는 돌, 화전밭이니까 돌들이 많잖아요. 그 돌들을 막 모아서 돌무더기를 만드는, 돌을 거-, 이제 골라내는 일들이 맡겨진 일이었습니다. 물론 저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형님들하고 같이 일을 했지요.
어린 저에게는 사실 힘든 일이었습니다. 요즘 같은 때는 뭐, 어, 돌이 쉽게 내가 들을 만한 돌 이런 것들을 들어서 움직일 수 있지만, 막 겨울이 지나가는 이 봄때쯤 되면 땅이 아직 얼었을 때 돌들은 얼어붙어 있어요. 그러면 그게 잘 안 떨어져요. 그러면 다른 돌로 그 돌을 때려서 이렇게 들어 날르던 손시린 그 아침 시간에 돌을 주워 날르던 생각이 납니다. 어린 저에겐 상당히 힘든 일이었었습니다. 그러나 가족 누구나 맡겨진 일을 하지 않으면 아침 식탁에서 제외, 아침 식탁에서 제외되기 때문에 힘들지만 그 일을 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눈 비비고 일어나서 그 돌덩이하고 한참 씨름하다 보면 배가 고프죠. 옛날에 뭐 먹을 거 얼마나 많이 있었겠습니까? 지금처럼 간식을 먹기로 합니까? 그 산골에서 다섯 시, 여섯 시 되면 저녁밥을 먹잖아요. 그것도 겨우 죽이나 아니면 보리밥, 조 이런 걸로 겨우 밥을 먹고 나서 잠을 자고 아침에 일어나면 아침에 허기지잖아요. 근데 또 나가서 돌을 주우는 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돌덩이하고 이 씨름을 하다 보면 배가 고파요. 그때 할아버지 음성이 들려옵니다. 얘들아, 와서 밥들 먹어라. 그 소리가 얼마나 반가운 소리인지 지금 생각해도 기억이 생생해요. 배고픈데 이제 그만 일 마치고 와서 밥 먹어라 이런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말없이 배고프니까 서로 허기진 배를 채우느라고 밥장머리는 조용해요. 조용히 먹습니다. 열 명이 넘는 대가족이 남자들은 이쪽에서 여자들은 이쪽에서 밥상을 두 개 차려놓고 먹는데 아무 소리 안 하고 숟가락 소리만 딸그락딸그락 소리 나죠. 그래도 그 밥 먹는 시간이 얼마나 행복했었는지 몰라요. 가족의 사랑을 느끼는 시간이 밥 먹는 시간이었습니다. 철학자였던 강신주 박사가 뭐 방송 프로그램에, 프로그램에 나와서 식사와 사료의 차이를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배고픔을 잊기 위해서, 배고픔을 벗어나기 위해서 먹는 것은 사료고, 행복하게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먹는 것이 식사라는 거예요. 여러분은 식사를 자주 하십니까? 사료를 자주 먹습니까? 저는 이 말씀을 생각, 준비하면서 이 말씀을 읽어, 이 말을 읽어보면서, 아, 난 가끔 사료를 먹을 때가 있었구나. 그냥 배고픔을 그냥 채우기 위해서 허겁지겁 그냥 밥을 먹을 때, 그건 사료라는 거예요. 사료. 식사는, 밥 먹는 것은 가족들과 함께 행복하게 사랑하는 사람과 같이 먹는 게 식사라는 거예요. 우리 식사합시다. 이제 사료 먹지 말고 <laughs> 식사합시다.
뭐 혼자 있다 보니까 어, 가족하기 없으니까 혼자 식사할 시간이 많잖아요. 그래도 그 밥 먹는 그 시간에 행복을 누리면서 하나님 주신 사랑을 누리면서 먹으면 식사가 되는 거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먹으면 사료가 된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나는 이제 앞으로 식사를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 강신주 박사가 강연 중에 발터 베냐민의 말을 인용했는데, 누군가와 식사를 함께 한다는 것은 그 사람을 사랑한다는 의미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가족이 있어서 가족과 함께 식사하면 그 가족들과 함께 사랑을 나누면서 식사를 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면은요, 그 본문의 핵심이 뭐냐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찾아오셔서 아침 식사를 준비해서 먹으셨다는 것이 핵심이에요. 제자들에게 찾아왔습니다. 밤새 물고기를 잡느라고 고생했는데 한 마리도 잡지 못하고 빈 그물 그 걷어올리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오른편에 그물을 내려라 해서 고기를 잡게 하신 다음에 그 전에 이미 준비해 놓고 계신 게 있었어요. 밤새 고기 잡느라 허기진 그 배를 채워주기 위해서 밥을 준비하고 아침 식사를 준비해 놓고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제자들이 예수님을 알아보고 육지에 올라와서 보니까 이미 숯불 위에 생선과 떡이 구워지고 있었어요. 와서 조반을 먹어라. 이 조반이 뭐예요? 아침 식사잖아요. 밤새 일한 사람이 얼마나 배고프겠어요. 그러니까 아침 밥 먹어라, 이 소리 아닙니까? 이리 와서 밥 먹어. 얘들아 배고프지? 이리 와서 밥 먹어. 이 말을 아무에게나 할 수 있는 말이 아니에요. 특히 음식이 지금처럼 남아 돌아가는 시대가 아니고 겨우겨우 먹고 사는 그 시대에 이리 와서 밥 먹어, 밥을 나눠 먹자 하는 소리는 쉽게 할 수 있는 말이 아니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사랑하는 사람에게, 가족이 가족에게, 친한 친구가 친구에게만 하는 말, 친밀감, 친밀감을 표현하는 가장 좋은 말, 이것이 와서 밥 먹어, 이런 소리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친히 밥상을 차리시고 그 밥상으로 우리를 지금 초대하십니다. 그 밥상은 단순히 허기를 달래주는 끼니가 아니에요. 우리의 식욕을 자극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것은 죄인의, 죄인을 구원의 길로 받아들임이고 용서하심이에요. 죄인을 자신의 가족으로 받아들이는 하나님의 사랑의 초대가 저와 여러분이 오늘 함께 예수님 말씀을 받는 이 시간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꼭 필요한 영의 양식을 공급받는 시간, 말씀의 밥상, 예배의 시간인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요, 예수님과 제자들 사이에 무언지 벽이, 서먹서먹한 벽이 지금 가로막고 있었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세히 살펴보면 느껴져요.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후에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이 함께 모여있는 곳에 두 번 나타나셨어요. 그 첫 번째가 언제냐면 안식 후 첫날, 유대인들이 무서워서 문을 닫고 숨어 있을 때 너희들도 같이 예수와 같은 패라고 잡아서 죽일까봐 유대인들을 피해서 문을 잠그고 숨어 있을 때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면서 나타났어요. 두 번째는 그 자리에 도마가 없었어요. 의심하는 도마, 나는 못 믿어. 내 눈으로 직접 확인하기 전에 못 믿어. 이럴 때 그 도마와 함께 있을 때 다시 나타나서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도마에게 내 옆구리와 손에 손을 넣어봐라 보여주었어요. 이처럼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두 번씩이나 나타나셔서 또 다른 보혜사 성령을 기다리는 말씀을 하셨지만 오늘 본문 앞쪽 삼 절에 보면은요, 베드로가 뭐라 그러냐면 두 번씩이나 나타나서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내가 너희와 같이 다니던 예수다, 내 손에 창자국 보고 옆구리에 창자국을 손에 못자국을 봐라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물고기나 잡으러 갈란다. 그럼 혼자 가는 것이 아니고 여섯 명을 데리고 일곱 명이 같이 물고기를 잡으러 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오늘 아침 사건이 벌어지는 겁니다. 그렇게 많은 기적을 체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말씀을 기억조차 하지 않는, 다 잊어버린 채 물고기나 잡으러 갔던 그들은 세 번째 나타나서 많은 물고기를 잡을 수 있도록 하신 예수님 앞에서 얼굴을 들을 수가 없을 만큼 부끄러웠을 것입니다. 제자들은 자신들 앞에서 이리 와서 밥 먹어 라고 하시는 분 예수님 분명히 알았어요. 분명히 알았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감히 당신이 누구냐고 묻는 사람이 없었다고 성경은 얘기합니다. 제자들의 마음속에는 예수님 맞죠? 예수님이시죠? 라고 얘기하고 싶었지만 그 마음은 있었지만 아무도 물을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왜요? 왜 그랬을까요? 그들의 마음을 짓누르는 그 마음의 짐 때문에, 주님과 최후의 만찬을 나누면서 언약했던 그 언약을 파괴했던 그 부끄러움 때문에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팔 절로 사십구 절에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분명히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보혜사 성령 올 때까지 기다려라. 그 말씀이 생각나서 예수님이시죠? 라고 선뜻 얘기하기가 부끄러웠던 거예요.
물고기 한 마리 잡지 못하고 빈 그물을 걷어들이고 있는 그들에게 와서 조반을 먹으라. 그 이전에 오른쪽으로 그물을 내려라. 쉰, 백쉰세 마리 엄청난 물고기가 잡혔는데 그것만 보더라도 누가복음 오 장에 보면은요, 예수님이 처음에 제자들을 부를 때 밤이 맞도록 밤새도록 갈릴리 호수에서 고기를 잡았던 빈 그물로 온 그 베드로와 그 동료들에게 깊은 데 가서 그물 내려라서 그물이 찢어도록 많이 잡혀서 옆에 사람들과 나누었던 그 생각을 해보니 예수님이 맞잖아요. 예수님이 맞잖아요. 그런데 부끄러워서 선뜻 예수님이십니까? 묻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근데 이 답답한 벽, 이 답답한 벽이 한순간에 허물어져 버리는데 무엇 때문에 허물어져요? 주님께서 야, 이리 와서 밥 먹어. 주님이 차려주신 아침 밥상 때문에 서먹했던 것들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는 것입니다. 집 나갔던 자식이 돌아올 때 아무 말 없이 그 자식을 위해서 밥을 차려주시는 부모님, 어머니의 마음, 아들에게 반찬을 집어주면서 밥 먹는 것을 물꼬리 바라보는 어머니의 마음, 그것은 바로 사랑입니다. 예수님은 사람들과 어울려 함께 식사하는 것을 좋아하셨어요. 그래서 성경에 본 세리들과 죄인들과 함께 식사하셨고 그로 말미암아서 유대인들에게 엄청난 비난도 받으셨습니다. 그 비난에 대해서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탕자의 비유로 알려진 이야기를 들려주십니다. 그 이야기의 핵심이 뭐예요? 집 나갔던 탕자, 아버지의 재산을 다 가지고 와서 다 탕진해버리고 돌아온 탕자. 근데 그 아들이 돌아왔을 때 아버지가 제일 먼저 한 일이 뭐예요? 살찐 송아지를 잡아서 음식을 준비해가지고 큰 잔치를 벌여준 그 내용이 누가복음 내용 아니겠습니까? 한마디로 아버지의 가슴에 못을 박고 나간 못된 아들을 위해서 큰 밥상을 차려주신 아버지의 이야기를 했던 거예요. 그 밥상은 바로 사랑이고 용서의 밥상을 뜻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전날 밤에 했던 일이 뭘까요? 최후의 만찬이죠. 식사예요, 식사. 그리고 최후의 만찬 장소에서 예수님께서 예수님 자신을 기억하도록 명하신 일도 식사를 하면서 이루어졌던 거예요. 자신의 구원 행위를 식사에 비유해서 이것은 너희를 위한 나의 몸이요, 너희를 위한 나의 피다.
식사를 비유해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구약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을 위한 하나님의 구원의 시작도 식사에서부터 시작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출애굽 당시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한 게 뭐예요? 쉽게 말하면, 간단하게 말하면 밥 먹어, 준비해, 밥 먹고 준비해 이거였었어요. 어린 양을 잡아서 문설주에 바르고 고기를 쓴 나물과 무교병과 함께 다 먹고 밥 먹고 준비해. 출애굽이 이루어진 거예요. 이 밥 먹는 식탁에서 하나님의 모든 일을 준비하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이곳에 앉아있는 것은 힘들지, 한 주간 어렵지, 고생했지, 이리 와서 밥 먹어 하시며 예수님께 차리신 말씀의 밥상 앞에 앉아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육신의 세상을 살아가려면 당연히 육신의 양식이 필요하죠. 밥 먹지 않으면 굶어 죽잖아요. 밥이 보약이라서 우리는 밥을 먹어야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육신의 양식도 필요하지만 영의 양식을 공급받을 수 있는 눈이 떠지시기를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립니다. 이 시간 주님께서 저 여러분의 발걸음을 말씀의 밥상으로 초대해 주신 거예요. 말씀과 기도와 성령 충만함이 소멸되어서 갈급한 저 여러분에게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 찾기에 갈급한 것처럼 영혼이 갈급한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의 밥상을 차려주시고 마음껏 먹으라고 지금 말씀하시고 주시는 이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주일뿐만 아니라 때를 따라 사랑의 밥상 앞으로 여러분을 초대해서 말씀의 양식을 공급하시는 주님이 계셔서 건강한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당연히 주일 예배는 당연한 거고요. 수요 예배, 금요 예배, 이게 하루에 밥 세 끼라고 한다면 무시로 수시로 생각날 때마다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의 밥을 먹는 것은 우리가 물도 마시고 세 끼의 밥 중간중간에 간식도 먹잖아요. 이런 식으로 육신의 양식을 채우듯이 영의 양식도 생각날 때마다 채워서 부족함 없는 삶, 하나님을 느끼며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육신의 양식은 당연히 육신을 건강하게 만드는 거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영의 양식은요, 영의 양식, 이 말씀만 잘 챙겨 먹으면 우리 영이 건강하게 되는 거예요. 말씀만 잘 챙겨 먹으면 어둠의 영이 공격할 자리가 없어요. 말씀으로 무장되어 있으니까. 육신의 양식을 소홀히 하면 영양결핍에 걸려서 병이 걸리듯이 말씀의 양식을 소홀히 하면 어둠의 영의 공격을 받아서 영적인 영양결핍에 걸리게 되는 것입니다. 영이 건강한 사람은 미혹하는 어둠의 세력을 얼마든지 물리칠 수 있는 능력과 권세가 임하는 것이에요. 영이 건강한 사람은 반드시 이 땅에서 삶에서 승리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것, 영의 양식은 말씀을 먹는 시간이에요. 형식적으로 안 나오면 안 될 것 같으니까 무의식적으로 그냥 예배 시간만 보내지 마시고 순간순간에 하나님이 주시는 영의 말씀을 잘 받아 먹어서 영혼이 건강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교회의 주이신 예수님께서 영의 밥상을 가득하게 차려놓으시고 저와 여러분을 사월 마지막 주일 이 시간에 초대했습니다. 그리고 와서 밥을 먹어라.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 사랑의 음성이 들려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코로나 전염병 이 년이 넘도록 이 땅을 강타하고 전 세계를 강타해서 그 터널 순간순간을 지나오기가 얼마나 고생하셨습니까? 얼마나 수고했습니까? 또 힘들고 지쳐 있습니까? 이 코로나 정국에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육신으로 교회 다니는 하나님의 백성들, 예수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영적으로 다 지쳐서 쓰러지기 직전이에요. 갑작스럽게 이렇게 환경의 변화가 와서 이렇게 오래 갈 줄 어떻게 알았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갑작스러운 환경의 변화가 오다 보니 그 환경에 적응하기 위해서 더 많은 시간을 노력하고 잠도 못 자고 일터에서, 사업장에서, 학교에서 공부의 현장에 가지도 못하고 줌으로 예배드리면서 인터넷으로 공부를 하면서 얼마나 많은 에너지가 소비되었을까요? 에너지가 많이 소비된 만큼 당연히 그 에너지를 채우기 위한 보충이 필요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봄, 여름, 가을, 겨울 때를 따라서 필요한 육의 양식을 다 만들어 주시는 것을 느낄 수가 있어요.
엊그저께 목사님 저 소래산 언약교회 갖고 봄나무를 뜯어오셔서 입맛 없는 코로나 걸려갖고 입맛 없는 사람들이 먹고 입맛을 돋우고, 봄이니까. 그죠? 그거 하나님이 주신 거 아니겠습니까? 때를 따라서. 조금 있으면 이제 여름 되면서 하지 감자 나오잖아요. 땅 속에 있는 그 감자 열매를 먹으면서 또 영양을 보충하고, 조금 더 지나면 가을이 오면 각종 열매들이 맺어서 그 열매를 통해서 건강한 식탁으로 육의 양식이 보충되는 것. 하나님께서 얼마나 순간순간 때를 따라서 우리에게 양식을 내려주십니까? 감사하죠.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깊이 들여다봐야 되는 것이 그 육의 양식보다 더 중요한 영의 양식, 말씀의 밥상을 늘 차려놓으시고 와서 밥 먹어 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이 들려야 되는 거예요. 우리 어느샌가 이 음성을 못 듣고 있어요. 언제부터인가 육신의 밥상은 더 화려하게, 더 맛있는 것으로, 더 영양가 있는 걸 찾아다니면서 육신의 영양 보충을 하고 있지만, 영의 양식을 보충하기 위해서 지금까지 다 빠져나간 영의 그 에너지들을 다시 한번 보충하기 위해서 영의 양식을 찾아서 우리가 발걸음 옮기면서 애쓰는 그 모습은 사라져가고 있는 이 모습, 안타깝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옛날에는 이렇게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는 기도원에 찾아가서 영의 양식을 먹기 위해서 부르짖어 기도했고, 그 말씀 한마디 한마디가 주옥 같은 그 말씀에 대한 마음과 생각을 사로잡아서 어찌하든지 그 말씀대로 살려고 애쓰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말씀 앞으로 나아갔는데, 들을 때는 그냥 그런 것 같은데 문 열고 나가면서 세상과 덧하여 살다 보니 먹은 영의 양식은 어디로 간데 없고 세상 거와 덧하여 그냥 세상살이로 빠져버릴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안타깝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다시 말씀하십니다. 와서 밥 먹어라. 오늘 예배의 자리에서만 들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일상생활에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와서 밥 먹어 이 소리를 듣는 저와 여러분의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